와, 너무 좋아.
짜잔!
저희는 지금 바르셀로나로 향하기 위해서 포르투 공항에 와 있습니다.
숙소에서 조식 이렇게 줬어요.
빵이랑 오렌지. 지금 저희는 그 부엘링 항공을 탈 예정이고요. 네, 악명 높기로 유명한데 한번 저희가 타보겠습니다.
몇 킬로야?
오, 둘이 합쳐서 괜찮아.
잘 가, 얘들아. 안녕.
저희가 온라인으로 체크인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빨리 끝났어요.
수화물 걱정했는데 또 역시나 잘 나왔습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워낙 부엘링 항공이 수화물 분실이 많다고 걱정을 많이 하시고 저희도 많이 했는데, 네, 다행히 이상 없이 이렇게 잘 나왔네요.
음.
저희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르셀로나 에어비앤비로 구했고요. 이렇게 열쇠 받아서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음. 예, 와, 너무 좋아서 이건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아, 이번. <laughs> 자, 먼저 이쪽으로 와주세요.
가봅시다. 음.
먼저 짜잔! 작은 방. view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워낙에 유럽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있기 때문에 어, 창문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고
음. 그러니까 창문이 있어. 뭔가 아늑한 다락방 같은 느낌? 음. 음.
침대도 어, 엠보싱 괜찮아요. 일단 작은 방 좋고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일상. 짜잔!
따라다란따.
제발 그것만은 안 해주세요. 채광이 너무 좋고 양쪽 머리맡에 이렇게 콘센트 있는 것도 너무 취향 저격이다.
음.
여기 이렇게 불도 켤 수 있고. 어! 어, 이거 완전 라텍스구나.
락텍스요?
라텍스네, 라텍스. 아, 이거 이러면 잠 잘 오지.
아, 그래?
어.
뭐 어떤 거에도 잠 잘 오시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저도 가린답니다.
아, 그래요?
짜잔! 여기도 창문이 이렇게 있어서 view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와우. 네, view는 앞건물 view입니다. 앞건물 view.
오, 진짜 오금저금저금.
그래도 여기 뭐, 잠깐만. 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이거 까마득하다, 얘.
네, 그래도 바깥 공기를 잠깐이나마 쐴 수 있는 이 창문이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아주 fresh한 향기가 들어옵니다. 자, 이제 저희 할씨께서 가장 사랑하는 주방으로 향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소파도 있고, 탁자에 그리고 또 소파 있고.
오,
와.
아, 진짜 너무 좋고 저희가 요리하는 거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음.
일단 냉장고는 뭐 우리가 쓰기에는 적당한 알맞은 크기야. 와, 식기세척기야?
어, 그러네.
설거지 안 해도 돼?
저희 집에도 없는 식기세척기가 있네요, 여기.
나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thank you. 그리고 여기 냄비가 아주 잔뜩 있더라고요.
음. 상태가 괜찮아요.
어, 완전 깨끗한 거네 다.
음, 쓰고 싶은 그런 상태라고 해야 되나?
어, 이거, 이거 레몬즙 짜는 거잖아. 대박.
와우. 음.
그릇들을 다 이쪽에 모아져 있고요.
네.
칼이랑 도마랑 싹 다 이렇게 있네요. 어, 전자레인지 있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물 끓일 수 있는 거나 커피포트, 그리고 토스트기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숙소가 숙소 이쪽에 있고요.
음.
그리고 바닷가 이쪽에 있고요. 이십오 분 걸립니다. 카탈루냐까지 십 분 정도 걸리고, 그리고 사그라다파밀리아까지 이십오 분. 그리고 저희 바로 옆에 마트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 대망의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이쪽으로. 와.
두두두두두두두두둔.
짜라짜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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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 없다. 아!
<laughs>
진짜 대박이야, 대박.
너무 좋다, 이 공간 진짜.
진짜 너무 좋고
와, 진짜 식물들 같아.
진짜 식물이야.
음, 그니까.
진짜야.
어, 아침에 나와서 커피 한잔 하면 그냥 행복 그 자체일 것 같지 않습니까, 진짜?
이렇게 이렇게 와가지고 커피 한 잔 이렇게 하시 하면서 밥도 먹고 샌드위치도 먹고.
음,
그리고 여기 washing machine 세탁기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 세탁기 필요하잖아.
음, 세탁기도 있어요, 진짜. 세탁기가 진짜 여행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정말 필요합니다.
어, 이거
조금이라도 길게 여행을 하다 보면은 정말 손빨래가 너무 귀찮아요. 세탁기가 없으면은 세탁방이라도 가게 되거든요.
깨끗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 숙소에 육 일 동안 머무를 예정이고요.
아무튼 잘 지내봅시다.
네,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기대가 됩니다. 끝!
끝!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대도시예요, 대도시.
음,
어, 나 강아지 너무 무서운데 얘는 너무 커서?
음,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아니, 여기 너무 큰 개들을 이렇게 풀어놔가지고 좀 무서워가지고.
어, 씨, 제가 전화해서 무슨 무서워.
아, 바르셀로나 도착을 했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고요, 일단은. 제 햇살 보이시죠?
어. 습도가 거의 진짜 그냥 빵프로 같은 느낌?
네. 그러니까. 와, 너무 좋아. 일단 저희는 사그라다파밀리아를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와, 확실히 여기 포르투갈에 있다가 스페인 오니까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카메라를 켜지 않을 수 없네요. 햇살이.
음,
음.
저희가 사그라다파밀리아 가기 전에 지금 아침부터 굶고 있기 때문에 타파스 먹으러 왔어요. 근데 맥주 시켰는데 이렇게 이거 완전 대박이야. 얼음 컵을 주셨어요. 맥주 먹으라고. 그리고 스페인에서 유명한 에스텔라.
구글에서 찾아보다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들어온 타파스 집입니다. 짠, 스페인 여행을 위하여.
스페인 여행을 위하여.
어, 얼굴 대박 많아요, 오늘.
얼굴이 울산바이네.
아, 얼굴이 울산바이네 진짜.
맞아.
여기 하도 소매치기 조심하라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힙색하고 다닙니다.
오!
오케이. 첫 번째 타파스 나왔고요. 바게트랑 머쉬룸입니다. 어우, 냄새. 씨.
저기 여기는 마늘을 안 깐다, 옆에.
아, 그러네.
우리 나 그 열심히 깠잖아, 다.
음.
음!
맛있어?
응, 진짜 존맛탱, 존맛탱. 뭐 입에 넣지, 넣기도 전에 맛있대.
입에 들어오자마자 향이. 두 번째로 오징어, 오징어 튀김 나왔어요. 이거 이름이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름을 아직 모르겠네. 먹어보자.
응.
버섯은 일단 너무 맛있고.
와, 너무 맛있는데?
음. 여기 그냥 진짜 바처럼 생겼는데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오징어 튀김 사실 별거 없는데 내 입맛에 맞네.
음. 아직 첫 집이라서 나는 그렇게 섣부르게 판단하지 않겠어.
자기도 포르투에서 첫 집이었을 때 그게 약간 첫사랑처럼 지금 되게 많이 기억에 남잖아.
아, 그치, 그치. 나 버섯 먹고 깜짝 놀랐잖아.
응.
이 버섯이 뭐라고.
버섯이 뭐라고?
지금 이게 텅텅 비워, <laughs> 지금 일단 텅텅 비워놓고 다음 음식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징어가 뭐라고?
더 시켜보려고요, 저희. 맥주도 맛있네요, 이거. 모리츠 처음 먹어봤는데. 저는 모리츠고 이분은 스텔라, 스텔라, 에스텔라. 저희가 그래도 스페인에 처음 온 건데 유명하다는 하몽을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바게트 위에 올라간 하몽 시켜봤어요. 와, 드디어 스페인에서 첫 하몽입니다. 아무래도 하몽은 포르투갈보다 스페인이더라고요.
응.
그래서 이번에 정말 한번 조져볼 생각입니다.
제가 전 음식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사장님한테 맛있다고 뭐라고 말하냐고 했더니 부에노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딱 봐도 부에노스죠, 이거? 어우,
나 올리브 하나 먹어봐야겠다.
찰기 봐, 찰기. 미쳤다.
음! 셔.
아, 그래?
어우 셔.
<laughs> 이게 더 물 같네, 에스텔라가.
어, 그러네. 자기 게 더 술 같네.
이게 더 씁쓸하지?
근데 되게 부드럽다.
맛있지 않아? 내가 그래서 에스텔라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었던 건데 나는 모히또 취향이야, 난.
그래?
나 확실하게.
바꿔 먹어.
아, 그래?
나, 나 이거 맛있어.
아, 그래?
어.
나 모히또 훨씬 맛있어. 이게 확실히 달라요. 저 에스텔라는 제가 봤을 제 기준에서는 약간 좀 묽어요. 탄산감이 좀 적고. 아, 좀 떨린다.
그래? 자기 진짜 먹고 싶어 했잖아.
어, 이베리코 하몽과의 첫 만남.
<laughs> 왜 별로야? 왜, 왜 말이 없어?
아니, 별로가 아니라 당황스러워서. 내가 알던 하몽들은 되게 짰거든.
왜? 어, 왜? 무슨 맛인데?
하나도 안 짜.
진짜?
음.
하몽이 어떻게 안 짜?
안 짜고 그 풍미만 있어.
어, 진짜 나도 먹어볼래.
와, 맛있다.
응? 응.
그치?
응, 응.
하나도 안 짰지?
응. 어, 진짜 안 짜다.
그 고소한 풍미만 있어요.
음. 음. 솔직히 저희가 음식점을 진짜 많이 가보긴 했지만 애초에 맛이 없으면 영상에 키지도 않을 뿐더러 지금 아저씨가 이거 바게트 빵 사러 갔다 오셨거든요? 바게트를 또 와서 구워서 하몽을 올려서 주셨는데 이 맛이 미쳤네요. 아주. 맛이 아주 그냥 응?
와, 하몽만 또 먹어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는 이마트에서만 이렇게 사다 먹어봐가지고 사실 모든 하몽이 약간의 풋내와 짭짤함 같은 게 당연한 디폴트 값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도 안 짜고 풋내도 안 나고 어, 고소한 그 풍미만 이렇게 남아있는 게 다르네.
음. 고소해. 그래 심지어.
<laughs> 다르긴 합니다. 스페인에서 이 하몽 여행이 또 기대가 되긴 하네요. 저희는 남은 음식 마무리하고 사그라다 파밀리아로 향해 보겠습니다.
음.
와, 저희는 드디어 와봤습니다. 짜잔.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진짜. 오, 카메라 안 당겨. 사실 저희는 되게 약간 그런 고딕 양식이나 되게 오래된 클래식한 양식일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시면 되게 현대적이에요. 뭔가 그 마징가 제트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금장도 해놓으셨고 뭔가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장난을 쳐놓으셨어요. 여기 보시면 과일 같은 것도 있고.
멋있다, 멋있게.
와, 이 뒤편은 또 달라요. 네.
여러분, 이렇게 사그라다파밀리아 뒤쪽으로 오시면 공원이 있거든요. 여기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인별에서 유명한 그 포토 스팟 있잖아요. 사그라다파밀리아 바로 앞에 연못 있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저기서 예쁘게 마음껏 포즈를 취하면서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음. 굉장히 많은 사람의 눈이 있었고 후딱 찍고 나왔는데
<laughs> 어떤 흑인 친구들이 새치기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저희 뒤에 바로 한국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일행인 척 빨리 그냥 가세요. 핸드폰 주고 빨리 가세요. 이렇게 앉, 앉혀가지고 사진 찍고 치열합니다.
같이 이제 한 번씩 찍어주고 왔습니다. 그래도 저기서 보니까 예쁘던데?
예쁘긴 예뻐요, 확실히.
음, 음. 확실히 앞면은 좀 현대적이고 뒷면은 좀 고전적이에요. 저희 취향은 뒷면이 더 좋았어요.
네, 저희는 고전적인 오래된 색바랜 지금 건축물 양식이 너무 멋있어서 뒤로 왔는데 어, 여러분 아침 일찍 오세요. <laughs> 안 되겠어, 저기는. 창피해.
뭐야 상태.
쑥스러워요, 쑥스러워.
그 쑥스럽다고 하기에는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찍으시던데.
아니 아니요. 일단 저의 그냥 결함들 있잖아요.
네. 네.
이 지방이들 뭐 이런 친구들을 싹 다 가리지 못했어. 와! 여러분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두피가 벗겨지겠어. <laughs> 전 되게 크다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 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롯데타워보다 일단 작고요.
<laughs> 롯데타워랑 당연히 작죠.
저는 사그라다를 다 봐가지고 스페인으로 온 것 같습니다.
이게 사방이 다 다른 모습을 하고 있으니까 재밌네요, 확실히. 바르셀로네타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또 노을이 또 실망시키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긴 합니다만 역시나 오늘 하늘이 이쁘네요. 추우세요?
네. 바람이 어떻게 부냐면요, 이렇게
네. 혓바닥이 굉장히 빠르신데요?
이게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아, 바람 소리가 진짜.
네. 그래서 뭐 뺨 따고 맞으면
<laughs> 와, 저기 봐봐.
우와! 한쪽에만 어떻게 구름이 저렇게 모여있을 수가 있어?
이 구름 뭐냐고, 뭐냐고요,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또 첫날이라고 이렇게 웰컴 선셋 주시는 겁니까?
그 낮에는 되게 따뜻해가지고 가을로 시간여행 온 것 같고 그랬는데 저녁 되니까 바람이 차, 엄청 차.
음. 어, 차다.
어, 이게 포르투도 똑같이 바다였는데 여기는 약간 좀 달라.
음.
그리고 약간 피폐해진 느낌이랄까?
피폐해졌어?
버스에서 어, 엄청 졸았어요, 저 이렇게.
꿀잠을. <laughs> 모리츠 광고야? 춥지?
응, 나 오늘 국물 요리 해줘.
안 되겠다. <laughs> 오늘은 국물 요리다.
아, 좋아, 우와.
오늘 스페인에 이렇게 무사히 도착을 잘 해봤고요. 바르셀로나 첫인상이 좋네요. 이게 바로셀로타 해변에서 노을 보면서 저희는 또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라시아스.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 따다따따따따따.
Back and forth and side to side, high and low, low and high. Trying to find something that makes me feel alive. Nothing new under the sun, running to, running from. I just need someone to help me see the light. But I could never have been ready.